오늘 이야기해 주실 분은 경기도의회 송치용 의원입니다. 오늘 주제가 청소년의 안전한 사회 참여 지원 왜 필요한가입니다.
제가 처음에 사회 참여 활동을 하고 싶은데 어떻게 참여해야 하는지 방법도 모르고 공동체에 함께 참여하고 활동하고 싶어도 관련해서 지원받을 수 있는 창구가 마땅히 없었는데 이제는 이런 조례와 교육으로 인해서 청소년들에게 하나의 기회가 생겼다고 볼 수 있죠. 이 조례를 출발로 청소년이 보호와 통제의 대상에서 벗어나고 미래세대가 아닌 당당하고 동등한 민주사회의 구성원으로 발돋움하는 데 이 사회참여활동 교육 지원 조례가 큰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하고요. 다른 지자체에서도 이런 관련 조례 같은 게 만들어지면 좋겠습니다.
제가 만든 조례의 가장 큰 특징은 우리 청소년들 스스로 동아리를 만들어서 하고 싶은 공부를 하고 하고 싶은 활동을 하는 것을 지원하자는 거죠.
예. 예. 예.
그러니까 그것이 노동인권 교육일 수도 있고 진로에 필요한 교육일 수도 있고요.
예.
예, 당장 사회생활 하는 데 필요한 지식을 습득할 수도 있고요.
예.
이번 조례안 같은 경우는 좀 다른 것이 청소년이 스스로 사회적인 주체가 돼가지고 문제를 해결하고 또 그런 것을 진단하고 이럴 수 있도록 훈련을 하는 활동을 지원해 준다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이제 수동적인 주체가 아니고 능동적으로 좀 바꿔준다는 데서 그리고 또 눈높이가 다르잖아요.
음. 음. 음.
우리와 청소년들은.
음.
청소년들의 자기가 생활하는 데 필요한 어떤 안전이라든지 청소년 알바도 많이 하기 때문에 노동 인권 문제라든지 지역사회에서 부딪히는 문제를 해결하는 다양한 활동을 다 사회 참여 활동으로 보고요. 그런 활동에 필요한 교육, 사회 참여 활동 지원이 되면 청소년들끼리 또래들끼리 조직을 만들거나 동아리를 만들어서 스스로 우리 상황이 어떤지 그 문제 해결을 어떻게 하면 좋은지 눈높이에 맞춰서 자기들끼리 노하우를 전수하고 서로 돕는 모임도 할 수 있거든요.
사실 사회 참여 활동을 못하게 하고 있죠, 우리 사회가. 예, 그래서 답답함을 많이 느꼈고요.
음.
어떻게든 이제 그 재능도 발견하고 정말 사회가 필요로 하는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런 민주 시민으로 성장하고 싶지만 막았습니다.
음. 예. 음. 음. 음.
공부만 하라고 했고요.
청소년 사회참여 활동은 청소년을 우리 사회의 주인으로 보고 본인들이 느끼는 문제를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활동을 북돋우고 지원하자는 뜻이기 때문에 우리 시민들이 함께 성숙한 인격자로서 민주 시민으로서 청소년들을 이해하는 과정이 굉장히 필요할 것 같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대한민국의 구성원이지만 더 훌륭한 그 민주사회 구성원으로 사회에 나올 수 있도록 그들이 준비하고 성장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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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것도 피동적이 아니고 스스로 주체적으로 만들 수 있다.
음. 음.
특히 학교 밖, 가정 밖 청소년들이 방황하는 시기를 줄일 수 있고요.
예. 음.
자기들이 얼마나 훌륭한 사회인으로 성장할 수 있는지를 경험할 수 있다.
음.
예.
음.